대표이사 한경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애터미 아자에는, 애터미에는 애터미 회원들만 사용할 수 있는 쇼핑몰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애터미 아자라는 종합 쇼핑몰인데요. 애터미에만 있는 국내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 중에 애터미 아자 같은 종합 쇼핑몰 회사를 자회사로 만들어서 회원분들에게 피브이가 발생할 수 있는 사이트를 만들어서 공유하는 방식으로 운영하고 있는, 국내 그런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는 네트워크 마케팅의 포인트 발생을 시키는 회사는 애터미밖에 없습니다. 유일한 사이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애터미에서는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의 상품을 약 육백여 개의 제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애터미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있고 애터미라는 상표를 찍어서 회원분들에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애터미가 가지고 있는 그 상품 말고 일반 상품들, 우리가 일반 소비하면서 사용하는 많은 상품들을 굳이 애터미라는 브랜드에 있는 상품을 만들어야 되느냐라는 질문에서부터 시작된 상품에 대한 고민에서 만들어진 인터넷 사이트가 바로 애터미 아자몰입니다. 애터미 아자몰에서는 애터미 본사에서 판매되지 않는 상품을 제외한 나머지 일반 상품들을 가지고 회원분들에게 판매를 하고 있고, 어, 그 안에 들어있는 상품들은 저희가 일반적으로 소비하고 있는 상품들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애터미의 전체 모습을 보면, 또 소비 구조의 모습을 보면, 어, 소비할수록 쌓이는 피브이가 기본적인 컨셉입니다. 소비가 곧 소득이 된다라는 말씀들을 참 많이 들으셨을 텐데, 어떻게 해야 소비가 소득이 될까요? 소비가 소득이 될 리가 있습니까? 절대 없습니다. 소비가 소득이 되려면 나 혼자 쓰는 소비만큼은 포인트 또는 이전에 유행했었던 캐시백 형태의 아주 적은 포인트 밖에는 활용될 수가 없습니다. 그것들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본인의 소비와 본인의 소비자, 본인의 파트너들의 소비를 한 군데 모아서 공유된 마케팅을 가지고 포인트를 발생시키는 방법을 만들어야 하는데, 그게 곧 애터미와 애터미 아자의 방식입니다. 애터미 아자에서 만들어지는 많은 상품들, 또 일반적으로 흔하게 구매할 수 있는 상품들을 애터미 아자에서는 믿을 수 있는 상품들을 따로 골라내서 애터미 아자에서 회원분들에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판매된 상품에 대해서 발생된 피브이를 애터미에 전달을 하고 있고, 애터미에서는 그 상품에 대한 피브이를 모아서 또 애터미 본사의 상품에 판매된 상품과 합산을 한 후에 수당으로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상적인 방법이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굉장히 특이한 방식이기도 한데, 결과적으로 이런 상품에 대한 판매 방식 자체가 저희 피브이를 일상생활의 소비가 피브이가 되게 만드는 가장 좋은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이 구조를 통해서 애터미 아자에서는 여러 가지 판매 방법을, 기법을 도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라쇼라는 라이브쇼도 하고 있고요. 아자픽이라는 어, 파격적인 가격 파괴 행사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아자픽 행사는 매주 수요일마다 어, 진행을 하고 있고, 사백만 원짜리 안마의자 저희 얼마에 팔았는지 기억하십니까? 백오십구만 원에 팔았습니다. 이백만 원대 돌침대 저희 얼마 전에 사십구만 오천 원에 팔았거든요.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애터미 아자라서 가능할까요? 애터미라서 가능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유통에서는 애터미라는 회사의 회원들에게 좋은 상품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격 할인이라는 이벤트를 저희에게 허락을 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사백만 원짜리 안마의자가 백오십구만 원에 판매가 되고 이백만 원짜리 돌침대가 사십구만 원에 할인되는 행사를 할 수 있게끔 저희 협력업체가 도와주신 거고, 대신에 그것들을 항상 그 가격에 판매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일주일이라는 시간을 저희한테 주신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자픽을 운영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거고요. 또 하나, 애터미 아자에서는 그런 상품들의 가격 파괴만으로는 뭔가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아, 상품에 대한 검증된 업체들의 상품들을 저희가 회원들한테 제공도 해야 되고 또 거기에 맞는 품질을 제공을 해야 되는데, 그럴 수 있는 상품이 과연 뭐가 있을까? 저희가 고민에 고민에 고민을 했고 최근에 만들어낸 게 그 산물이 아자큐라고 이름 붙여진 상품들입니다. 아자큐라고 이름 붙여져 있는 상품들 같은 경우는 애터미 아자에서 일반 상품이면서도 검증된 업체로부터 물건을 받아서 검증된 품질로만 고객들에게 제공을 해드릴 수 있는 상품들, 그 상품들을 저희가 따로 뽑아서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 상품들의 이름 앞에는 아자큐 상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많이들 아십니다. 아자큐 상품 같은 경우는 가장 큰 혜택이 무료 배송입니다. 아자큐 상품을 구매하시면 일반 상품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에 상관없이 저희가 무조건 무료로 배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교환을 필요로 하십니까? 교환할 때도 그냥 교환하시면 아자몰에 있는 아자큐 상품은 무료로 교환을 해드립니다. 반품비가 걱정되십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애터미 아자몰에서 판매되고 있는 아자큐 상품 같은 경우는 반품료 없이 저희가 무조건 무료로 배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작년에 명품의 수요가 좀 있었습니다.
명품을 갖고 싶다라는 요구들이 굉장히 많으셨고요. 그런 것들을 애터미 아자에서 좀 판매를 해주시면 어떨까요? 라는 제안을 참 많이 받았는데, 저희가 그 명품들을 수급을 하면서 그 업체들을 저희가 미팅을 하면서 딱 하나 걱정했던 게 뭐였냐면, 혹시나 가짜면 어떡하지? 가품 많다는데. 그래서 저희가 이런 조건을 걸었습니다. 명품을 저희가 판매하고 가짜면 두 배로 보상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명품 같은 경우는 두 배의 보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자큐 상품 같은 경우는 무료 배송도 되고 무료 교환도 되고 무료 반품도 된다라는 거 참 좋은 사이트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죠? 네. 아자큐 상품을 그러면 어디서 볼 수 있느냐? 지금 검색 애터미 아자몰 들어가 보시면 상단에 아자큐 영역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대부분이 농산, 수산, 축산, 그 다음에 저희 스타일에 관련된 내용들인데, 거기에 들어가 보시면 저희가 엄선한, 검증된 업체로부터 받은 엄선된 품질의 상품들을 진열을 해놨습니다. 대부분 앞에 아자큐라는 이름이 붙어 있으니까요. 아자큐 상품 한번 꼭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그거 말고 기존에 있었던 애터미 아자몰의 가장 히트 상품만 모아놨던 아자픽, 정특, 집팔차 코너는 화면 하단으로 옮겨갔다라는 거 아마 화면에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저 오늘 왜 기다리신지 제가 압니다. 저 아까 행사장 들어오는데 계란 사장님이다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꼭 하나 드리고 싶은 말씀, 오늘은 이 탄입니다. 피브이 업 프로젝트 이 탄. 한 번도 안 먹어본 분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애터미 아자에서 이 제품 한 번만 드신 분은 없습니다. 애터미 아자에 숨겨진 인기 상품입니다. 천마로 만들어진 후레이크입니다. 아주 간단한 제품이에요. 아주 간단한데 천마 후레이크라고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는데, 아, 다 좋은데 피브이가 천백밖에 안 됐었습니다. 그래서 피브이 업 프로젝트 제이 탄, 오늘은 천마 후레이크를 사천 피브이로 올렸습니다. 네 배 올린 겁니다. 네, 네 배 올린 거고요. 계란 어떠셨어요? 좋으시죠? 네, 계란 끝내줍니다 라는 말씀을 참 많이 들었는데 제가 하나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제가 오늘 오면서 들은 얘기들, 저희 회원분들 만났던 얘기, 대표님 언제까지 행사하십니까? 계란 행사하는 품목 아닙니다. 피브이 업 프로젝트는 가격 변동이 되지 않은 한 피브이는 앞으로도 고정입니다.
이때까지 바뀌는 거로 아셨어요? 이벤트인 줄 아셨어요? 아니에요. 간홍계란 만 오천팔백 원짜리 제가 얼마로 했죠? 피브이? 삼천 피브이로 올렸잖아요. 여섯 배 올렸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삼천 피브이가 될 거고요. 제가 삼천 피브이 밑으로 내리지 않을 겁니다. 천마차 후레이크도 피브이 up 프로젝트 제이 탄이잖아요. 얘도 사천 피브이, 피브이 네 배 올렸는데 밑으로 내리지 않을 겁니다. 앞으로 쭉 사천 피브이 계속 갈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천마로 만들어진 후레이크입니다. 어, 천마는 저희가 알고 있는 그 위에 좋다는 마가 아니고요. 어, 효능과 효과는 어, 네이버에서 검색해 보시면 더 자세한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내용이 참 많아서요. 어, 천마는 무주에서 주로 생산이 됩니다. 어, 참나무에 붙어 있는 버섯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채류가 아니고 버섯과인데 이 제품을 가지고 저희가 후레이크를 만들었습니다. 따뜻한 물에 아침에 출근하는 남편, 아침에 학교 가는 아이들에게 한 포씩 따라서 아침 식사 대용으로 드셔도 참 좋을 만한 제품입니다. 애터미 아자에서 이 제품을 판매하기 시작하고 나서 지금까지 약 이십오만 포 정도 팔려가 나갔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 번도 안 드셔본 분은 있을 수 있어도 애터미 아자에서 천마 후레이크 한 번만 사신 분은 없으십니다. 원래는 제가 이 저희 애터미 아자 세미나 부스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했어요. 앞에서 저희가 이벤트를 진행을 하면서 현장, 현장 특가를 좀 진행을 하면서 좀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오자마자 확인을 했더니 일부 시작도 하기 전에 모두가 다 끝나버렸습니다. 그래서 아, 현장 특가를 더 이상 진행을 못함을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앞으로 행사장 오시면 꼭 아자부스 먼저 들르셔서 어떤 행사를 하고 있나, 어떤 피브이 업 프로젝트 상품을 행사를 하고 있는지 한번 꼭 들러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하나 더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별 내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어, 저희 일반적인 핸드폰들 참 많이 사용을 하시잖아요. 그 핸드폰을, 어, 구매하시는 방법, 애터미 본사에서 판매되고 있는 사이트에 게시되어 있는 케이티 핸드폰도 있고요. 저희 애터미 아자에서 판매되고 있는 에스케이 핸드폰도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들었던 좀 안타까운 얘기가 있는데, 핸드폰을 개통을 하시면서 뭐가 참 복잡합니다. 그죠? 조건도 많고 뭐 이거저거 얘기들을 참 많이 하는데, 결론적으로 나중에 제가 핸드폰을 사고 나서 아니면 핸드폰 개통을 하고 나신 우리 회원분들이나 밖에 다른 분들한테 말씀을 들어보면 뭔가 잘못됐다라는 거를 아시는 때가 옵니다.
보통은 이 년 정도 약정을 하시는 게 기본인데 사십팔 개월 약정을 하시는 경우도 제가 봤고요. 보통 사용하는 요금제가 오, 육만 원 정도면 충분한데 더 많은 요금제를 부담을 하시면서 오히려 더 불편함을 겪는 경우들을 제가 참 많이 봤습니다. 아, 그래서 얼마 전에도 이제 보도자료에 나왔었지만 핸드폰 개통할 때 소비자 주의를 하셔야 된다라는 내용들도 참 많이 나옵니다. 아, 그런 것들을 볼 때마다 어, 애터미 본사 핸드폰 개통하는 케이티에서 하시면 그런 경우를 당하시지 않으실 수 있는데, 또 저희 애터미 아자에서 판매되고 있는 이 에스케이 핸드폰 같은 경우도 여기서 구매를 하시고 교환을 하시면 그런 불편함과 나중에, 어, 어떤 마음 불편한 일은 발생하지 않을 텐데 왜 그런 일들을 당하실까라고 제가 걱정이 돼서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아, 물론 핸드폰 개통을 하는데 믿을 수 있는 업체한테 또는 아신 분한테 개통을 하는 것도 물론 당연하고 맞을 수 있습니다만, 혹시 그렇지 않다면 애터미 본사에서 판매되고 있는 애터미 본사 그 쇼핑몰에 게시되어 있는 케이티 쇼핑몰 한번 이용해 보시고요. 아니면 여기 지금 현장 부스에 나와 있는 에스케이 핸드폰 개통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믿을 수 있는 업체한테서 핸드폰을 개통을 하고, 어, 나중에 불편함을 겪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거기에 또 추가적으로 핸드폰 개통을 하시면 인터넷, 티비, 핸드폰까지 동시에 개통을 하시면 팔십오만 피브이를 제공을 하겠다고 말씀을 하고 계시니까 꼭 한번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입구에 어, 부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저희 회원분 중에 그런 질문을 하신 경우가 있습니다. 왜 애터미 아자에서는 에스케이를 판매를 하고 케이티 판매를 하는 데는 또 다른 데가 있는데 그 서로 다른 회사지 않습니까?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고요. 같은 회사가 양쪽 상품을 둘 다 운영을 하고 계시니까 아마 친절한 상담을 해주실 수 있을 겁니다. 꼭 한번 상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꼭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것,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피브이 업 프로젝트는 앞으로도 계속 될 겁니다. 일 탄이 계란이었고 이 탄이 천마차 플레이크였고요. 삼 탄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판매되고 있는 상품의 피브이 업 프로젝트의 상품들은 피브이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지 않는다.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애터미 아자가 삼 년이 돼서 지금부터 저희가 피브이 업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 것들은 지금 보고 계신 요 표에 더 충실하고자 합니다.
항상 최고의 제품을 찾는 방법, 항상 시장에 나와 있는 제품 중에 가장 좋은 제품을 찾아서 우리 회원분들에게 제공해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애터미 아자는 끊임없이 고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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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그냥 좋은 제품만 제공을 하는 게 아니라 가격도 아주 좋은 가격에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또 하나, 아까 지금 가장 좋아해 주셨던 피브이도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을 만큼 애터미 아자가 조금 더 손해를 보더라도 회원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가장 최상의 조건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피브이 up 프로젝트 제삼 탄은 뭐가 될까요? 궁금하시죠? 다음번 제가 이 자리에서 또 한번 발표를 드리면서 다시 여쭤볼 겁니다. 피브이 원래대로 간다? 아닙니다. 쭉 그 가격으로 피브이 up된 상태로 갑니다. 앞으로도 애터미 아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피브이 up 프로젝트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해주신 애터미 아자 한경수.